아, 저거네. 예.
너 하겠냐?
예. 전정쌤, 그 방금 사진 찍은 거 내한테로 그게 카톡으로 빨리 보내주이소. 그 보고해.
야, 금방 갖고 네.
정현쌤, 다 왔나? 세 사람. 정현쌤, 정현쌤, 다 왔나? 세 사람 다 왔나?
용접 학과장님, 교수님.
유튜브 올리면 스타 되겠는데요. 전국구 스타.
아이, 맞지. 이거 젓가락 있는데.
먹어봤다.
그냥 바로
아, 맞다, 맞다. 후방이네.
<laughs>
맛있네.
그렇죠.